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뇌로 혈액순환이 얼만큼 잘 올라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뇌 쪽으로 피순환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검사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, 일명 신전회전 테스트예요. 예. 어, 조지 테스트라고 하는데 신전회전 테스트입니다. 그래서 이 어떻게 하냐면 어, 이 환자 뒤에 이렇게 서요. 그래서 목을 신전을 시킵니다. 뒤쪽으로 천천히 신전을 시키고, 음, 이걸 너무 세게 하면 아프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그 상태에서 한쪽으로 회전을 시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한 사십 초 정도를 기다려 봤을 때 이 사람이 어지럼을 느끼거나 아니면 말이 어눌, 어눌해지거나 기절하거나 그러면은 이쪽에 추골동맥이 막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추골동맥은 뭐냐면 이 척추 목뼈에서 이 빨간색 동맥이 올라가서 일 번 경추를 돌아서 머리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회전, 신전 회전 테스트를 했을 때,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신경이, 그러니까 혈관이 막히면, 어, 뇌, 뇌졸중의 위험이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 했을 때 조심할 것이, 너무 이렇게 노인들 하다가 실제로 이제 기절하는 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는 좀 천천히 하시고 조금이라도 이상한, 어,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이걸 풀으시고 뒤에서 반드시 넘어지지 않게 잡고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